구독. 근데 여기 얘네 기지가 있어요? 지금 여기 미는 쪽에? 타워만 있는 거 아니고?
난 봐야지.
소름이고.
봐야 알죠.
여기 근데 뭐가 있나? 어디 뭐 있을 만한 곳이 있나?
저희 장어 구멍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? 레토처럼?
얘네가 그래도 좀 효율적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맞아? 기지가 있어 여기 안에?
근데 여기가 진입로를 저렇게 게이트로 막아놓은 거 보니까 있을 것 같긴 한데.
와, 여기서 사는 사람인데 무슨 저 위에 옛날에 우리가 살았던 데는 아무도 없어? 아무것도?
응. 로켓 데미지가 2300밖에 안 들어가요?
모르겠어요. 왜 저거밖에 안 들어가지?
동굴 데미지가 아니야?
10호 있어요, 거기에?
아니 근데 천양님은 신나게 때리는데 동굴 데미지로.
이게 저거밖에 안 들어가. 그 판정 겁나 이상하네.
오케이. 아, 근데 딜이 시원시원하긴 하다. 우리 메가나 더 있을 텐데. 괜찮은 거.
이름 이상한 맵.
아니, 털에서 어디쯤 가야 쏘지?
좀 더 앞으로 가면 쏠 거예요.
이거 요거 보자, 요거.
예, 나오세요, 나오세요.
거기까지 안 써요, 그냥?
아니요, 이거 550을 쏴요. 벽에 붙어서 안 쏘는 거라.
하... 도대체 저게 뭐가 있다는 거야, 근데? 아래에서 위로 한번 쏴봐요.
안 돼요, 안 돼요. 저기가 터렛이 아래까지 쏘게 돼 있어서. 바로 여기 당하네.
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총알 빼는 거 아니라며, 여기선.
아, 기가 있던 곳에 터렛에도 총알 2000발씩 들어가 있었거든요.
네.
그럼 저기는 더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.
아, 튕겼어. 와. 전 전쟁 못하겠습니다.
홀리 몰리.
왜 이렇게 튕기지?
그 보스님만 계속 튕겨놓으니까 뭔가 이상한데?
오, 아, 왜냐?
이 매기 할 일은 끝난 거 같은데?
아, 어, 와, 이렇게 돼 있네.
비켜, 비켜.
저기 어딘가에 구멍이 있을 텐데.
저 위로 올라가는 곳 아닌가? 잘 모르겠네.
아, 저렇게 돼 있구나.
그러면 이거 렉스 꺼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렇게 하시죠.
네, UT 꺼내고 렉스 꺼내고.
기분 따라 움직.
누가 뒤에서 다이어돈 타주세요. 유티하고.
나이스!
그거 철거가 돼?
어우, 딜 시원시원하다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어, 깜짝 뭐야. 터렛 안 써? 와, 나이스. 아니, 도대체 기지가 어디, 아니, 없는 것 같은데, 기지? 여기는 다 그거네, 지금 앞쪽은. 테크 터렛이 거의 없네.
이쪽 오른쪽 여기 남았고. 어, 나이스.
좀 들어가 봐요, 더. 완전 붙어서 쏴요, 완전 붙어서. 그렇지, 그렇지.
런처를 안 갖고.
테크 터렛 쏜다.
아우, 달달하네.
알람 울렸다. 여긴가 본데? 아, 테크 터렛 아파.
아, 좋았다.
테크 터렛 아파.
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이 기지를 저 위에다 지어놨다는 거예요?
그럴 수도 있겠죠?
아, 기지를 위에다 지은 거야? 이거 UT하고 다이어더니 와야 돼. 그 위에서 각 보이면은 그냥 오른쪽으로 해서 다이렉트로 가고 싶은데. 네.
오.
아, 근데 지금 가야 되는데 빨리 하나 더 꺼내봐, 가게. 신발이, 아니 왜 또 스테고 나밖에 없어?
저희 뒤에 하나 힐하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제가 하나.
제 거 쓰세요. 첫 번째 금고에 제 거 있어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도 못 챙겨왔어요.
아, 위에도 있구나.
레이트 부스터 좀.
하나 챙기고 가볼까?
네, 제 거죠.
음.
그거 남잔가요, 여잔가요? 춘향님?
이거 남자야. 아, 런처 가지고 올 거야. 더.
이럴 수가. 왜 이렇게 빨리 깨졌나 했더니 원시방탄 입고 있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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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Jesus.
가자.
13만원 뭐야? 아, 제거해. 왜 이렇게 터렛이 안 쏘냐? 아, 저 앞쪽에 저 stego가 다 막아줘서 그렇구나.
다시 가자.
아니, 근데 되게 헤비 터렛만 쏘는 느낌인데?
예.
분배가 안 되어 있어요.
테크 있긴 있어요.
응.
집에 침대 없어요?
아, 올라가는 길이 있네. 쭉쭉 뚫어, 쭉쭉 뚫어.
네, 듣고 있습니다.
아,
가자.
쭉쭉 올라가. 막힘없이 올라가.
아, 저 죽습니다.
어, 나 죽겠다.
빼세요, 빼세요.
아, 죽었다. 아,
활로 붙여서 뺄게요.
아, 빼세요, 빼세요.
네.
발로 붙였어요, 발로 붙였어요.
오케이. 근데 UT까지 있으면 좋은데 이거. 아, UT 못 들어올라나?
앞에서 stego가 막아주면 UT 올 수 있죠. 아, 한번 죽고 가야겠다, 나.
아, 오른쪽으로 가자고? 오케이. 가자. 아,
그냥 그 포딩에서 오세요, 포딩에서.
그럴라고.
하고 오시라고. <laughs>
가자. 그때 빨리 포트나이트 해줘. 하고 있네. 와, 졸라 쏘네.
오,
오, 나이스. 와, 저 근데 저거, 근데 무슨 저기가 그냥 공중으로 떠 있어야 아니 일직선으로 뚫을 수가 있는 거예요?
나이스.
예? 저 죽어서 잘 모르겠는데요?
아, 이게 거기 언덕배기에 이렇게 공중에 박혀 있는 집인 거야? 아닌가? 땅 위에 있는 건가?
올라가 봐야 할 것 같아요.
저희 근데 장갑 왜 이러죠? 장갑 내구도가 엄청 하자 있네?
네, 혼자 있어요.
내구도 300짜리에요.
어, 그러네.
내구도 레전드 너무.
아씨, 여기 뭐 어떻게 올라왔어요, 신바님?
여기 훅 타고요.
아, 타고 왔어.
좀 왜 올려드릴까요?
아, 올려주세요. 아, 훅을 안 들고 다녀야지. 아, 아니네. 얘가 올려주네.
집에 있어요.
얘가 길 만들어주네. 아우, 좋아요.
누구 런 성공한 것 같은데.
올라오니까 쏘네.
어?
한번 집을 보자.
누구 런 하셨나요?
올라죠, 조심해요. 쏴요.
오, 그러네.
런이 아니라 절토 올라갔어요. 절토.
네.
아, 저기를 뚫어야 되는데. 와, 저 미쳤네. 타워 저 꺼내는 거 봐.
총알 거밖에 안 되는데.
저 총알 빼. 아, 이거 테크 터렛 이거 하나 빼자. 렉인가?
그만 시끄러.
왜 테크 터렛 저거 안 쏘냐 갑자기 또? 그래서 지금 알랄님 간 쪽이 좀 좋긴 한데. RR.
예.
응. 가찬인가 죽었어.
와,
와.
아,
아, 수고.
아,
아, 죽었다. 저거.
훅 연습 더 하고 오세요.
네.
아씨,
근데 뭐하러 후그 타고 갈 거면 저길로부터 올라갔어요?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 되지.
어떤 거요?
오른쪽으로 돌아오세요.
응.
네.
나 훅 타고 올라왔잖아요.
아.
아, 잠깐만, 나 이거 할 게 아니다.
<laughs>
무슨 왜 구경하고 있어?
아, 이거 벌.
각 보고 있잖아요.
아, 훅 타고 가야겠다.
다 들어.
저 위쪽에서 그냥 낙하로 한번 가야겠다. 낙하로.